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재판장의 역할을 받는 문형배 재판관의 용기가 필요해요. 지금 여기에서 우리 선고기일 지정을 위한 합의를 합시다. 안 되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소송 절차를 주재하는 재판장이 선고기를 잡을 수 있어요.
오.
재판장의 고유한 재량 사항이니까 내가 잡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선고일 가서 그 사람이 나는 준비가 안 됐다 서명 안 하면 그 사람이 드러나는 거죠. 누구냐?
예.
그런 거 가지고 했으면 그러면 정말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했는지 추론이 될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평의의 비밀을 지켜야 하니까 나는 말할 수 없어. 그러고서 퇴임할 때 4월 18일 날 애둘러서 나는 하려고 했는데 일부 재판관이 그랬습니다. 이런 말 하지 말고 지금 할 수 있어요.
예.
그것도 넓은 의미의 재판작용의 하나예요.
예.
그래서 6대 2든 7대 1이든 선고를 하고 5대 3이면 마은혁이 임명되지 않았기 때문에 변론 재개하겠다라고 결정해 놓는 거예요.
예. 아.
그래야지 국민들이 불필요한 오해와 추측과 고통을 덜 받아요.
예.
이런 부분들을 알려줘야 돼요.
예.